자, X축, Y축 그리고 직선 여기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사, 사분의 육이 있답니다. 오케이? 볼까? 중심은 여기 언저리에 있고 근데 X축, Y축을 동시에 지나간대. 이런 느낌이겠죠? 됐나? 그 다음에 얘를 접한다고 했으니까 뭐 저 친구는 뭐 요렇게 접하던가 하겠죠? 오케이? 뭐 아니면 여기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요 정도만 그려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X축, Y축 동시에 접하니까는 반지름을 R로 놓고 얘는 R, 마이너스 R이 중심인 거죠. 됐나? 그 다음에 이렇게 직선 뻗어보자. 요렇게 됐다. 자, 요런 느낌이면은 음, D하고 R하고 일단 똑같겠지. 오케이? 그러면 D도 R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그 친구랑 R하고 똑같다고 하니까는 그냥 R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D를 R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보자고. 자, 삼, 삼은 구, 사, 사, 십육. 근데 이 직선과 누구랑? 그렇지. R, 빼기 R가 똑 요 거리를 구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R 요따가 집어넣어 주시고 빼기 R 요따가 집어넣어 주시고 빼기 육인 거라. 오케이? 근데 이 D가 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D가 뭐랑 똑같다고? 반지름하고 똑같다고. 된다. 요렇게 처리하면 되겠네. 이 친구는 오지요. 넘어가서 얘는 칠 알에다가 빼기 육이 있고 얘는 오 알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자, 칠 알 빼기 육이 한 개는 오 알이고 칠 알 빼기 육이 한 개는 마이너스 오 알인 거죠. 됐나? 그럼 찹찹 넘어와서 이 알 만들어주고 육 알은 삼 됐으니 한 개 될 거고 찹찹 넘어와서 십이 알은 육, 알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. 오케이. 이거 두 개 다 더하라는 거니까 결국 삼에다가 이분의 일을 더해서 이분의 칠, 요게 우리가 알고 싶었던 정답인 거지. 됐습니까? 오케이. 어렵지 않네요. 넘어갑시다. 엔드.